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보건환경연구소에서 사람과 동물의 건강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민경덕이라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관련해서는 사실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이 매일매일 쏟아지고 있는데 반려동물 관련해서는 정보가 아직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짧게 현재까지 알려진 내용들 중심으로 요약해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 첫 환자의 보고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로 인해서 많은 인명피해와 경제적 피해가 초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지난 이월 이십팔일 홍콩에서 한 뉴스가 전해졌는데요. 홍콩의 한 육십 대 확진자가 반려견을 기르고 있었는데 이 반려견이 코로나십구에 약한 양성 판정을 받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뉴스가 전해지고 나서 그 반려동물을 키우는 보호자분들이 혹시 우리 반려견도 감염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닌지 걱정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또 반려견을 기르지 않는 분들도 혹시 반려동물로부터 우리가 코로나십구에 전염이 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결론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낮은 수준의 감염은 가능하다인데요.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이번 홍콩의 사례를 보면 확진자의 반려견을 이월 이십육일, 이월 이십팔일, 삼월 이일 총 세 차례에 걸쳐서 검사를 했는데 모두 약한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검사라고 하는 거는 사람에서처럼 비강과 구강에서의 검사를 뜻하고요. 아무튼 처음 양성이 나왔을 때는 다수의 전문가들이 검체를 채취하는 과정에서 단순히 오염되었을 가능성을 제시하면서 실제 감염 가능성을 사실상 굉장히 낮게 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반복적으로 양성이 나오게 됨으로써 세계동물보건기구 오아이이에서도 공식적으로 감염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홍콩 농림부에서는 그 사람에서 동물로의 첫 번째 전파 사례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이번에 확인된 반려견의 감염 사례가 그 낮은 수준의 감염이라는 것이 중요한데요. 여기서 낮은 수준의 감염이라고 하는 거는 그 반려견에서 검출된 바이러스의 양이 적었고 또 이 반려견 친구가 그 임상 증상을 전혀 나타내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그 강아지는 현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좋아하는 숙주는 아니라는 것을 뜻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십구가 강아지라는 환경에서는 잘 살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계 소동물 수의사회 와사바에서는 이 낮은 수준의 감염이 과연 감염이 맞기는 한 건가, 단지 바이러스의 파편이 비강과 구강에 묻어있던 것이 아닌가 라고 계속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정리를 하면 그 반려견에서의 감염이 공식적으로 인정되기는 했으나 그 정도가 매우 미약하고 사실 진짜 감염이 되었는지 여부도 의문을 제기하는 전문가들이 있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까지 반려동물에서 사람으로 코로나십구가 전파된다는 증거는 없다. 이 말은 반려견이 감염이 되었다고 해도 이게 사람이나 다른 동물로 전파될 가능성이 매우 적다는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람 사이의 전파를 예로 들면요. 주로 감염된 사람의 기침, 재채기를 통해 이런 침방울, 콧, 콧물들이 몸 밖으로 나가서 전염을 일으키는 것인데요. 즉 증상이 있는 사람들을 통해 전파가 주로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번 그 반려견 사례의 경우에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침이나 재채기 같이 몸 밖으로 다량의 바이러스를 배출하게 하는 임상 증상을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동물이나 사람으로의 전파 가능성이 낮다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에서 그 무증상자에 의한 전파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반려견에서도 무증상, 그러니까 증상이 없어도 사람이나 다른 동물로 전염이 가능한 것이 아니냐 하는 의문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이 그 사람에서 무증상임에도 불구하고 전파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 것은 증상이 경미하거나 없음에도 불구하고 바이러스 배출 농도가 높게 나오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번 반려견 사례의 경우에는 무증상이면서도 바이러스 배출 농도가 계속해서 낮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른 동물이나 사람으로 전파되는 확률은 매우 낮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중국에서는 코로나십구가 반려동물로부터 감염이 될 수도 있다는 그 가짜뉴스가 퍼지면서 반려동물들을 유기하거나 심지어 학대하는 상황까지 나타났었는데요. 이렇게 혹시 그 반려동물로부터 우리가 코로나십구에 전염이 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을 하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로서는 매우 불필요하고 매우 소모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외출도 꺼려지게 되고 친목 모임도 자제하게 되고 뉴스에서도 매일 우울한 얘기만 나오다 보니까 그 코로나 블루라고 해서 사회 전반에 걸쳐서 그 우울증이 증가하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반려견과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이 사람에 있어서 우울감이나 불안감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들을 보면 반려동물들은 우리가 우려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지금 코로나십구 유행 시기에 있어서 오히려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반려동물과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현재까지 알려진 내용들을 위주로 짧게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시시각각 정보들이 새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반려동물 관련 내용에 있어서도 정보를 꾸준히 업데이트할 필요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현재 시점에서는 동물에 대한 과도한 걱정이나 우려보다는 사람 사이에서의 전파에 대한 방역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이고, 손 씻기 등의 개인 위생 수칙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